여전히 불편한 진실, 사르트르의 자유가 두려운 이유. 1. 시대와 문제의식. 왜 사르트르는 이런 질문을 해야 했는가? 사르트르란 이름 앞에서는 언제나 너무 어렵게 들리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따라붙는다. 그러나 그의 핵심 메시지는 의외로 단순하다. 바로 존재가 본질에 앞선다라는 말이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이 문장을 자유와 선택이라는 두 축으로 풀어내는 것이다. 1930, 40년대 유럽, 전쟁, 파시즘, 경제 붕괴, 가치의 몰락, 하나의 세계가 무너져 내리던 혼란 속에서 인간은 더 이상 어떤 지침서도 역할도 정체성도 갖지 못한 채 본질 없는 존재로 세상에 내던져졌다. 사르트르는 말한다. 우리는 그 어떤 이유도 규정도 없이 이 세계에 먼저 존재하게 된다라고. 그리고 그 이후 어떤 인간이 될지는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존재가 본질에 앞선다는 메시지가 탄생한 배경에는 전쟁 중 사르트르가 보았던 잿빛 시대의 공기가 있었다. 그는 독일군 포로 수용소에서 시간을 보내며 인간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묻기 시작했고, 전후 파리에서는 점령과 검열의 시대를 통과한 지식인의 양심으로 사유를 이어갔다. 그는 우리는 자유롭도록 강제되어 있다라고 말한다. 그는 단지 책상 위의 철학자가 아니었다. 같은 시대를 살아간 까뮈는 알제리 현실과 인간의 부조리를 파고들었고, 지하신문 꽁바의 글쓰기를 통해 현실의 부조리를 고발했다면, 사르트르는 프랑스의 폐허 속에서 인간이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책임지는지를 끝까지 밀어붙인 사람이었다. 전쟁과 점령기 속에서 그는 창작과 사유를 통해 저항했고, 해방 후에는 잡지 현대를 창간하며 지성적 논쟁의 중심에 섰다. 1964년에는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발표되었지만 사르트르는 부조리한 세계에서 누가 누구에게 상을 주고받는단 말인가. 그 관계에 편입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자유로운 작가가 아니다 라며 수상을 거부했다. 스웨덴 아카데미의 기록에는 여전히 그 해의 수상자로 남은 사르트르는 상을 받은 작가가 아니라 상을 거부한 유일한 사람이다.
이런 태도는 훗날 한국의 시인 김지하에 대한 탄원서 서명으로 이어진다. 그러니 그의 철학은 결코 머리로만 존재하지 않았다. 시대의 혼란, 현실의 폭력, 인간의 선택이 뒤엉킨 자리에서 나온 절박한 질문이었다. 그래서 사르트르가 말한 자유는 추상이 아니라 세계가 무너져도 개인이 스스로를 책임져야 하는 그 마지막 지점을 가리킨다.
2. 구토. 본질 없는 세계에 홀로 던져진 인간의 실존적 불안. 구토의 주인공 로캉탱은 어느 순간 세계가 낯선 본래의 모습으로 돌연 모습을 드러내는 체험을 한다. 사물의 의미가 벗겨지고 인간이 붙여놓은 용도와 개념이 사라지고 세계가 벌거벗은 존재 그 자체로 다가오는 순간이었다. 이 혼란은 단순한 혐오가 아니라 본질 없는 세계에 홀로 던져진 인간이 경험하는 실존적 불안이다. 이 장면은 하이데거의 개념, 내던져진 현존재를 떠올리게 한다. 인간은 이유나 목표도 없이 그저 세계 속에 내던져진 채 태어난다는 말이다. 그러나 사르트르는 하이데거와 달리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는 말한다. 던져진 상태라면 이제부터 내가 무엇이 될지 결정하는 것은 나의 자유다. 라고. 구토의 불안은 바로 이 자유의 출발점이다. 로캉탱이 느끼는 구토는 단순한 신체적 반응이 아니다. 그는 어느 날 공원에서 나무 뿌리를 바라보다가 그동안 익숙하다고 믿었던 세계가 갑자기 의미를 잃고 본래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순간을 맞는다. 나무 뿌리는 더 이상 뿌리가 아니고 의자는 더 이상 앉는 도구가 아니며 거리의 사물들도 어떤 이름이나 개념으로 묶이지 않는다. 사물은 그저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버티고 서 있는 덩어리가 된다. 로캉탱의 구토는 바로 이 순간 우리가 붙여온 의미를 이 세계가 거부하고 있는 그대로의 존재로 드러날 때 느끼는 실존적 충격이다. 그가 구토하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설명되지 않는 채로 존재하고 있는 세계 그 자체다.
이 구토는 낯설고 불쾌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존재와 무가 말하는 실존적 자유의 사유가 시작된다. 3. 존재와 무. 구토의 혼란을 철학의 언어로. 존재와 무는 구토가 문학적으로 보여준 붕괴를 철학의 언어로 해명하려 한 책이다. 이 책의 핵심은 명확하다. 우리는 태어날 때 본질을 지니지 않는다. 다만 자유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 자유로 자신을 선택하고 선택의 총합이 곧 우리의 본질이 된다. 바로 이거다. 여기서 자유는 선물이 아니다. 자유는 무한한 선택의 의무, 그리고 책임의 무게를 뜻한다. 선택하지 않는 것도 선택이며 그 책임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다. 하이데거의 던져짐이 존재가 처한 상태의 진단이라면 사르트르의 존재가 본질에 앞선다는 그 던져진 상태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제시하는 행동의 철학이다. 요약하면 사르트르에게 자유란 주어진 것이 아니라 감당해야 하는 것이다. 인간은 태어난 순간 던져지지만 살아가는 동안 스스로를 빚어내야 한다. 그래서 존재와 무는 존재의 사실과 선택의 윤리를 하나로 묶어낸 실존 철학의 핵심이 된다. 4. 벽. 선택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잔인한 자유. 단탄 벽은 사르트르의 실존 철학이 가장 극적으로 형상화된 작품이다. 스페인 내전의 파시스트 정권에 저항하다가 체포된 파블로는 벽 앞에서 총살을 기다린다. 그에게 남은 자유는 없어 보이지만 사르트르는 그 순간에도 인간은 선택한다 라고 말한다. 파블로는 고문 속에서도 동지들의 이름을 불지 않을 자유를 선택한다. 죽음을 피할 수 없음을 알면서도 자신이 어떤 인간으로 죽을 것인지 마지막 순간까지 선택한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사르트르적 자유의 비극적 아이러니가 드러난다. 파블로는 동지들을 지키기 위해 군인들에게 엉뚱한 장소를 말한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바로 그 장소에서 동지들이 실제로 체포되고 만다. 이 결말은 자유의 본질을 날카롭게 드러낸다. 인간은 자유롭게 선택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언제나 세계의 몫이다.
우리는 의도를 통제할 수 있어도 결과는 통제할 수 없다. 그래서 자유는 두렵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도 파블로의 선택은 그의 본질이 되었다. 자유란 바로 그런 방식으로 인간을 드러내는 힘이다. 5. 시몬 드 보부아르. 자유를 함께 살아내는 방식. 사르트르의 철학은 보부아르와 함께할 때 비로소 삶의 철학이 된다. 예를 들어 1970년대 여성 해방운동 이후 한국 사회에서는 페미니즘 담론이 본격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 80-90년대에 이르러서는 학계와 문화 전반으로 확장되었다. 그 과정에서 시몬 드 보부아르의 제2의 성은 거의 모든 페미니즘 교육과 강연에서 빠지지 않는 핵심 텍스트가 되었다. 왜냐하면 이 책이 단지 여성 문제만이 아니라 인간이 어떻게 되어가는가 라는 실존 철학의 핵심 질문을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보부아르는 여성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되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 여기서 되어간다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존재가 사회적 조건 속에서 형성되어가는 생성, becoming의 과정을 뜻한다. 이 문장은 사르트르의 존재가 본질에 앞선다는 명제를 사회적 존재론으로 확장한 말이다. 보부아르는 자유가 고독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서로를 성장시키는 실천임을 보여주었다. 사르트르와 보부아르는 서로를 소유하지 않으면서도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는 전례 없는 관계를 실험했다. 그들의 삶 자체가 실존주의의 하나의 사례였다. 보부아르는 사르트르의 철학을 단순히 적용한 인물이 아니라 그 철학의 한계를 사회적 현실 속에서 확장한 독자적 사상가였다. 그는 실존주의가 때때로 고독한 개인의 자유에만 머무르는 경향을 비판하며 인간의 존재가 실제 사회 구조, 노동, 가부장제, 섹슈얼리티, 가족제도 속에서 어떻게 제약되고 또 어떻게 해방될 수 있는지를 해부했다. 제2의 성이 여성의 삶을 통해 보여준 것은 단지 젠더 문제만이 아니라 인간이 사회적, 역사적 조건 속에서 어떻게 되어가는가 라는 실존적 과정 그 자체였다.
보부아르는 레 망다랭, 아주 편안한 죽음, 모호성의 윤리 등 다양한 시기의 작품을 통해 실존주의의 지평을 넓혔다. 그는 인간의 자유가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 속에서 약해지고 소진되는 몸, 관계의 변화, 기억의 손실과 함께 공동으로 구성되는 것임을 탐구했다. 젊은 시절 사르트르와 함께 구축한 실존 철학이 선택의 윤리를 중심에 두었다면 보부아르의 후기 사유는 연대의 윤리, 돌봄의 실존, 타자의 취약성에 응답하는 자유로 확장되었다. 이 점에서 보부아르는 실존주의를 20세기의 철학적 운동을 넘어 21세기 인간학으로 다시 연결시킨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다.
6. 사르트르와 까미. 우정, 논쟁, 그리고 결별. 실존주의의 시대를 이야기할 때 사르트르와 까미만큼 또렷한 대비를 보여주는 인물은 없다. 두 사람은 처음에는 깊은 우정으로 묶여 있었다. 전쟁 직후 파리의 잿더미 속에서 그들은 자유, 폭력, 정의, 혁명에 대해 밤새 토론했고 서로에게서 정신적 자극과 연대를 느꼈다. 구토와 시지프 신화는 인간이 부조리한 세계에서 어떻게 의미를 지켜낼 것인가라는 공통된 질문을 나누던 시기의 산물이었다. 그러나 1951년 까미가 반항하는 인간을 통해 폭력과 혁명의 정당성을 비판하며 역사를 위해 인간을 희생시키는 혁명은 정당화될 수 없다 라고 말했을 때 둘의 길은 갈라지기 시작했다. 까미에게 혁명은 절대적인 선이 아니었고 인간의 생명은 어떤 이념도 대신할 수 없는 최후의 가치였다. 그는 인간적 절제를 잃은 혁명은 새로운 폭력을 낳을 뿐이라고 경고했다. 반면 사르트르는 정의롭지 않은 역사 속에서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 건 역시 폭력이라고 보았다. 억압과 식민주의, 계급 구조 속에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행동하지 않는 윤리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유는 선택이며 선택은 책임인데 그 책임을 회피한 채 폭력은 언제나 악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현실을 외면한 도덕주의에 불과하다고 비판했다. 이 논쟁은 단순히 철학의 문제가 아니었다. 두 사람의 인간성과 시대적 위치, 윤리적 태도가 정면으로 충돌한 사건이었다.
까뮈는 인간의 고통에 대한 감수성에서 출발했고 사르트르는 구조적 폭력에 대한 책임에서 출발했다. 결국 두 사람은 더 이상 동일한 언어로 말할 수 없게 되었고 지성사에서 20세기의 가장 유명한 결별이라는 기록을 남겼다. 그러나 이 결별은 사르트르를 한층 더 입체적으로 보여준다. 그는 자유를 끝까지 밀어붙인 철학자였고 인간이 역사를 선택하는 존재라면 그 선택에는 반드시 책임과 행동이 뒤따라야 한다고 믿었다. 그의 사유가 엄격하고 무서운 철학으로 비춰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자유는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두려운 것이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직시하는 것이야말로 사르트르가 말한 인간의 성숙이었다.
7. 왜 그의 자유는 지금도 유효한가? 두려움의 본질을 다시 묻다. 오늘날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많은 선택을 하고 더 많은 책임을 지며 수많은 시선 속에서 살아간다. 자유는 커졌지만 불안은 더 깊어졌다. 이 불안은 사르트르가 말한 자유의 두려움과 정확히 겹친다. 첫째, 자유는 우리의 선택을 피할 수 없게 만든다. 선택하지 않는 것도 선택이며 그 책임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다. 둘째, 자유는 우리를 드러낸다. 무엇을 선택하는지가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준다. 셋째, 자유는 본질을 만들어낸다. 우리는 주어진 존재가 아니라 선택을 통해 형성되는 존재다. 그래서 사르트르의 메시지는 80년이 지난 오늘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자유는 두렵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만 우리는 우리가 되어간다. 그리고 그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사실. 그것이 사르트르가 남긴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깊은 진실이다. 사르트르가 독보적인 이유는 그가 자유를 추상적 개념으로 머물게 하지 않고 전쟁과 점령, 검열과 폭력의 시대 속에서 실제로 살아낸 지식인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전후 프랑스의 중심에서 글을 쓰고 희곡을 집필하며 연극 활동을 조직하고 억압적 권력과 타협하지 않는 실천적 지식인으로 존재했다. 철학, 문학, 정치가 하나로 연결된 인물, 그가 바로 사르트르다. 그래서 그의 자유 개념은 논리적 명제가 아니라 위기의 시대를 통과한 인간의 경험이자 스스로에게 부여한 윤리적 명령이었다.
철학사적으로도 그는 관념 철학과 실증주의 사이에서 인간의 실존을 다시 철학의 중심으로 끌어올림으로써 20세기를 통째로 바꾼 드문 사상가였다. 그리고 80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사유가 유효한 이유는 단순하다. 우리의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선택 앞에서 흔들리고 책임 앞에서 두려워하며 관계 속에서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것이 인간의 조건이다. 사르트르는 그 조건을 회피하지 말라고 말한다. 바로 그 순간부터 우리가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기 때문이다.
이상 바가본도의 지구촌 문학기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